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지스로직의 기획을 맡고 있는 박경남 이사입니다. 오늘 그 저희 회사에 대한 IR 자료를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 주제 내용은 그 인공지능 기반의 음성인식 지능형 반도체와 그 아이오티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성 에이아이 어, 시장이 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음성 에이아이 시장은 사용자 음성 명령을 스마트폰이나 스마트 스피커나 티비 등이 받아들여 기기를 제어하거나 스트리밍이나 어, voice commerce나 등 여러 가지 시장을 이루고 있고, 이런 부분이 기술의 발달과 스마트 스피커 등의 판매 증가와 이용자의 행동 변화에 따라서 빠르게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가정 내에 아이오티 기기와 연계를 시도했던 스마트홈 플랫폼이 음성인식 기반의 스마트 스피커와 결합을 통해서 활용도와 활용, 사용 가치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오, 십 년 내에 대부분의 음성인식 정도 적용 단말은 영상과 결합된 디스플레이 장착형으로서 사용하는 것이 표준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에코쇼라든지 블링크라든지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음성인식에서 가장 큰 문제는 기존 언어 인식의 시스템의 한계가 있고, 더군다나 이제 실내외 환경 소음이 있게 되면 이 환경 소음으로 인해서 음성 인식이 저하가 급격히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술 개발이 않고서는 음성 인식 스피커 분야의 시장이 확대되는데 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소 음성 인식의 정확도는 무소음 환경에서 최고 구십오 퍼센트, 소음 환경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이하의 수준을 이루고 있고, 실제적으로 나오게 되면 육십 퍼센트 이하의 수준으로 해서 활용도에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음성인식은 대부분 다 클라우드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클라우드 방식이 진행되게 되면 네트워크 병목 현상으로 인해서 응답 시간이 지연이 되고 비용 증가, 보안성 부분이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성 장애를 배려한 정확한 의사소통 부분이 활용이 되고 음성인식 장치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국내 인공지능 스피커의 사용 만족도 조사형을 보면, 어, 제일 오른쪽에 보면 가장 큰 부분이 음성 명령이 잘 인식되지 않는다가 가장 큰 불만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결 방안은 그 오디오 음성 인식에다가 그 립 리딩이라고 그 입술을, 입술 모양을, 말하는 입술 모양을 읽어서, 어, 음성 인식 그 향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전용 에스오씨 칩을 개발해서 클린 오디오를 제공하고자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에이아이 음성인식 전용 에스오씨 칩에서 음성 신호와 독순술 기반의 비주얼 신호를 매핑해서 딥러닝 기술로 처리하고, 이렇게 됨으로 인해서 말하는 화자의 음성 내용을 훨씬 더 정확하게 추출해낼 수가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음성의 품질 향상으로 해서 깨끗한 음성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면 카메라에서 오디오와 비주얼이 그대로 전달이 되면 저희가 개발한 에스오씨로 통한 응용 플랫폼을 통해서 lip reading과 그 다음에 음성 인식을 통해서 제가 오른쪽에 clean audio를 제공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음성인식, 음성인식 전용 에스오씨에서는 잡음, 에코, 잔, 향음 등 소음 환경과 관계없이 구십칠 퍼센트 이상의 인식 정확, 음성인식 정확도가 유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비주얼의, 어, 비주얼과 오디오 기술을 융복, 융합을 해서, 어, 클라우드 서버 환경이 아니라, 어, 엣지 환경에서, 어, 음성인식의 향상을 그 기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핵심 기술은 당연히 그 lip reading에 해당되는 그 음, 입술 모양을 읽어서, 어, 음성을 정확하게 추출해낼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 기, 어, 이 핵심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음성 모델링을 이용해서 음성 시스템을 향상시켜야 되고, 음향 모델링의 보완적 장점을 활용하고 lip reading 기반의 clean audio 특징을 추출하고, lip reading 회귀 모델을 기반, 기반한 누적된 장기 단기 기억 구조 프레임을, 어, 개발하는 게 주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또한 입술 감지 알고리즘 및 시뮬레이터를 개발해서 또 and 문장의 lip reading 알고리즘과 이미지 분류 모델의 시각 기술을 연량, 연상량 개선을 위한 프로파일링 기능, 네트워크 압축 기법이 주요한 핵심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들을 위해서 미확보 기술들은 카이스트 한국과학기술원의 그 신윤수 교수 연구팀과 공동 개발을 추진할 계획이 있습니다. 기술의 차별성은 기존 기술은 오디오 only로만 되기 때문에 무소음 그 환경에서는 구십오 퍼센트인데 소음 환경에서는 상당히 이제 음성의 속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오디오와 비디오 기술을 이용해서 환경 내에서도 구십칠 퍼센트 이상의 음성 인식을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개발하는 데 차별성이 있겠습니다. 아, 기술 수준은, 어, 오디오 비주얼의 그 에이아이 음성인식 전용 에스오씨 칩은 세계 최초입니다. 그래서 이 기술을 개발하게 되면, 어, 에이아이 스피커 시장뿐만 아니라 아, 다양한 시장에 적용할 수 있는 기반 기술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시장, 시-, 아, 시장 전망은, 어, 인공지능 스피커 중심으로 다양한 시장이 증가될 수가 있고, 또한 차량용 음성인식 기술이, 어, 솔루션 시장이 굉장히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분야에 적용된다면, 어, 큰 그 시장의 매출 기대 효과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장 규모는 에이아이 음성인식 전용 에스오씨가 이십오 년도까지 한 천육백이십억 원 정도, 이십팔 년도에는 한 삼천백오십사억 정도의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해외는 이십팔 년까지는 삼백육십칠억 달러 정도의 규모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수익 모델 및 공급처는, 어, 공급처는 이제 에이아이 스피커 시장, 그다음 스마트카 시장, 에이아이 로봇, 음성인식과 생체인식 인증 제공사, 화상회의, 그다음에 인공지능 기반의 장난감 제조사, 장애인 대상의 음성인식 보조기술 제조사 종이 적용 분야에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아, value chain을 보면 기반 기술은 이제 음성인식과 그다음에 자연어 이해, 그다음 데이터 분석, 그다음에 인공지능 이런 부분들이 기반 기술이 되고, 플랫폼은 아마존이나 구글 어시스턴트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코르타나나, 그다음 하드웨어는 이제 뭐 스마트폰이나 이런 부분들이 하드웨어 서비스는 이제 기기 조작, 음악 스트리밍, 검색, 쇼핑 같은 것들이 이제 value chain을 이용, 예, 이루고 있습니다. 사업 다각화 전략으로 해서 어, 클린 오디오가 구현되는 에스오씨가 탑재된 연산 처리용 가속보드 형태로 제공을 해서 에스오씨가 탑재된 응용 보드를 개발해서 아, 구글, 구글이나 아마존이나 다양한 어, 어, 플랫폼 업체에다가 솔루션을 제공하겠다는 게 어, 전략입니다. 특허는 독성술과 관련된 어, 특허와 인공지능 딥러닝과 관련된 특허를 다수 출원과 등록을 어, 하고 있습니다. 핵심 역량은 능동적인 마케팅 알앤디 전략과 전문화된 핵심 조직력이 있고 혁신적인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제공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핵심 인력은 대표이사 조인성 대표이사님과 저 박경남과 차봉상 연구소장님, 홍순 이사님, 임명수에서 담당 분야에 이십 년 이상의 다, 다양한 기술, 관련된 기술을 보유하고, 보유하고 있는 핵심 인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력 현황은 현재 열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연구개발 인력은 열 명, 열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 아이오티 보유 제품인 어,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무선통신 기반에서 아이오티 솔루션 기반은 아이오티 통신 모듈과 스마트 마을 방송과 가로등 원격 제어 솔루션 이렇게 에, 저희가 어, 제품 체인을 어, 구성하고 있습니다. 아, 개발 계획은 일단 음성인식 개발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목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을 방송 시스템 고속화는 지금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해서 어, 내년 이천이십이 년까지 양방향 그 마을 방송 시스템, 어, 솔루션과 가로등 원격 제어 솔루션을 내년도 올해 연말에서 내년도에 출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금 필요 내역은, 어, 음성인식 에스오씨 책 제작 비용으로, 어, 팹 비용을 비롯해서 약 십오억 정도가 필요하게 되고요. 어, 인건비, 그 다음에 마케팅 비용에서 총 한 이십억 정도의 자금이, 어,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매출 계획은 올해는 그 아이오티 통신 모듈과 스마트 마을 방송과 가로등 원격 제어 솔루션에서 한 이십오억 정도 매출을 예상하고 있고, 내년도에는 각 아이템으로 해서 약 삼십오억, 이십삼 년부터는 에이아이 음성인식 솔루션이 출시되기 시작해서, 어, 이십사 년 육십칠억에서 이십칠 년까지는 한 이백십삼억 정도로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영향은 저희가 어, 기흥 아이씨티 밸리에 입주해서 있고 본사는 지금 광주광역시에 속해 있습니다. 사업 영역은 그 지능형 반도체와 아이오티 솔루션을 저희가 어, 보유하고 있고요. 아, 기술 플랫폼은 그 아이오 코어, 그러니까 음성인식 아이오 코어에다가 어, neuromorphic 칩과 그다음에 음성인식과 그다음, 그다음에 무선 통신, 스마트 마을 방송, 가로등 원격 제어 이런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